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샤오미 미밴드 세븐이 출시가 되어서 직구로 구매를 해서 드디어 받게 되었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빠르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번 샤오미 미밴드 세븐의 포인트는 넓어진 액정과 에이오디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패키지 박스만 봐도 달라진 사이즈의 액정이 기대가 됩니다. 구성품은 달라진 것 없이 미밴드 본체와 밴드가 결합되어 들어있고 상단에 충전 케이블, 하단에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서 충전기에 연결을 하면 켜진다는 안내가 비닐 포장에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미밴드 세븐의 모습인데요. 확실히 가로로 넓어진 사이즈가 바로 체감이 될 정도로 기존 밴드 대비 더 뚱뚱해진 모습입니다. 충전 케이블에 연결을 한 후 전원 어댑터에 꼽아주면 미밴드 세븐이 켜지면서 큐알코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 식스 시리즈까지와는 달라진 시작 화면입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해보면 앱 다운로드 안내 페이지가 열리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앱이 아닌 새로운 앱인 미 피트니스라는 앱으로 연결이 됩니다. 일단 새로운 앱인 미 피트니스 앱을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미밴드 식스와 세븐을 비교해보면 길이는 영 점 구 밀리미터 줄어들고 폭은 이 점 일 밀리미터가 넓어졌습니다. 두께는 그냥 보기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식스가 십이 점 칠 밀리미터였고 세븐은 십이 점 이오 밀리미터로 영 점 사오 밀리미터 아주 약간 얇아졌습니다. 밴드는 그냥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안쪽 부분이 기존과 다르게 살짝 들어가 있는 모양으로 전체적인 마감과 착용감에 있어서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충전기는 오, 육, 칠 모두 동일해서 호환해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충전기 안쪽에 새겨진 로고가 미 로고에서 샤오미로 바뀌었습니다. 충전 시 표시 화면은 같은 형식이지만 약간 구성이 바뀌어서 시간과 충전 잔량 위치가 좌우가 바뀌었고 더 굵은 라인으로 표시되어 훨씬 더 보기 좋게 바뀌었습니다. 미밴드 세븐은 일 점 육이 인치 아몰레드 대형 스크린으로 기존 식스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커졌습니다. 미밴드 식스와 세븐의 액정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커진 사이즈로 인해서 시계 화면도 더 시원시원하고 보기 편하게 바뀌었는데요. 디지털 시계뿐만 아니라 바늘이 있는 원형 시계를 표시함에도 부족함이 없는 사이즈가 되었습니다. 미밴드 세븐의 화면도 커졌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변화는 AOD 기능인데요. 애플워치 식스의 AOD 기능이 들어갔을 때처럼 미밴드 세븐의 AOD 기능은 그동안의 미밴드 시리즈와는 차원이 다른 제품으로 거듭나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밴드는 가성비로 따지면 당할 제품이 없는 스마트밴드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계를 보기 위해서 항상 팔을 들어 올리거나 터치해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항상 표시되는 Always On Display 기능 추가로 항상 시간을 표시해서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 시계 페이스에서 AOD 화면 표시로 전환될 때 약간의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있긴 하지만 AOD 기능 추가로 인해 이제 보다 완벽해진 스마트밴드, 스마트워치 역할까지 확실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밝기도 미밴드 식스가 사백오십 니트였고 세븐은 오백 니트로 더 밝아졌는데요. 최대 밝기 상태로 비교를 해봐도 확실히 밝아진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야외에서도 아주 밝은 햇빛 아래가 아니라면 좀 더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커진 화면을 통해 백 가지 이상의 다양한 밴드 페이스가 추가되었는데요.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페이스들을 사용을 할 수 있고 움직이는 배경화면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능적으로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지만 백이십 가지 다양한 운동 모드 지원과 운동 관련 분석 및 제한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체크 기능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심박수, 수면 상태, 스트레스 측정, 이십사 시간 혈중 산소 농도 측정 등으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식스는 백이십오 밀리암페어였는데 미밴드 세븐에서는 백팔십 밀리암페어를 탑재해서 더 커진 화면과 AOD 적용에도 최대 십오 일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미밴드 세븐이 십삼 점 팔 그램으로 영 점 팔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고 밴드도 영 점 사 그램 정도 무거워져서 전체적으로 합해서 일 점 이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습니다. 재밌는 건 사이즈가 바뀌어서 밴드를 더 이상 기존 모델과 호환해서 사용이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요. 신기하게도 호환이 가능하였습니다. 큰 사이즈의 세븐 밴드에는 당연히 미밴드 식스가 끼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반대로 작은 사이즈인 육 밴드에 미밴드 세븐이 들어갈지는 몰랐는데 쏙 들어가서 전혀 문제없이 끼워져서 미밴드 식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호환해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에는 정식 발매를 하지 않은 상태라서 저는 중국 내수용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내수용을 구매하시면 한글 메뉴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문자나 카톡 등의 알림 등은 한국어를 지원해서 전혀 이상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지역 설정도 바꿔보고 펌웨어 업데이트도 해봤는데 내수용 버전은 한글 메뉴를 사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글로벌 버전을 구매하시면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 한국어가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 한글 메뉴가 꼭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글로벌 버전을 구매하시면 국내 정식 출시 전에도 한글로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내수용 제품의 펌웨어 버전은 일 점 구 점 육팔 점 일이 최신으로 나오는데요. 한글이 지원된다는 글로벌 제품 펌웨어는 일 점 구 점 육팔 점 이 버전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버전에서 바로 한국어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국내 정식 버전 출시가 좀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국내 정식 버전의 장점은 이제 한글보다는 에이에스가 아닐까 합니다. 저는 미밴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까지 모두 구매를 했지만 에이에스를 받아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요. 그래서 에이에스가 중요한 분들이라면 국내 정식 출시를 기다리시면 되고, 에이에스를 크게 생각하지 않고 한글 메뉴도 별로 상관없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싸게 직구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동안 미밴드 앱으로 미핏이란 앱을 사용을 해왔었는데 얼마 전에 잽라이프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미밴드 세븐에서는 큐알코드 스캔 시 새로운 앱인 미피트니스 앱으로 연결이 되게 해놓았습니다. 일단 새로운 앱인 미피트니스 앱으로 미밴드 세븐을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일부 설정 등에서 좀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다시 잽라이프 앱으로 연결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잽라이프 앱도 미밴드 세븐을 정식 지원하게 업데이트가 되었고, 사용 시 아직까진 미피트니스 앱보다는 편리한 점이 있으니까 둘 다 써보시고 편리한 쪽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더 커진 화면과 AOD 기능까지 갖춘 최신 신제품 샤오미 미밴드 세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래도 가성비 끝판왕인 샤오미 최고의 제품이었었는데 이번 미밴드 세븐을 통해 더더욱 확실한 자리매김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가성비 최고의 스마트밴드는 역시 샤오미 미밴드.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